미국 에이아이 로봇 스타트업 피규어는 오픈에이아이와 협력하여 개발한 로봇 피규어 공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로봇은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탑재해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주변 환경에 맞춰 적절한 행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개 영상에는 피규어 공일이 실험자와 상호작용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Hey, figure one, what do you see right now?
실험자가 로봇에게 무엇이 보이는지 묻자 로봇은 테이블 중앙 접시 위에 빨간 사과, 컵과 접시가 있는 식기 건조대, 테이블 위에 손을 얹은 당신이 근처에 서 있는 모습이 보인다고 답했습니다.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on the table.
이어 실험자가 먹을 것을 달라고 하자 로봇은 사과를 집어 실험자에게 건넸습니다. 실험자가 쓰레기를 치우라는 명령에 로봇은 바구니를 집어 쓰레기를 담으며 사과를 준 이유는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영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의 씨이오 브렛 애드콕은 로봇의 속도가 인간에 근접했다고 밝혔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출신 기술자들이 설립한 회사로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엔비디아, 인텔 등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 발전은 로봇이 인간의 명령을 이해하고 주변 환경에 맞춰 행동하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구글, 엘지전자, 삼성전자 등 다른 대기업들도 이와 유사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상용화는 이제 몇 년 안에 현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술의 발전은 로봇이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사람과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더 복잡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영향에 대한 논의도 필요할 것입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이 기술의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시장조사 업체 스카이퀘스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백사십오억 팔천만 달러였던 에이아이 로봇 시장은 이천삼십일 년까지 육백구십이억 사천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연평균 이십일 점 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나타내며 에이아이 로봇 기술이 산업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임을 시사합니다. 기업들은 이 기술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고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류 창고나 제조업 현장에서 에이아이 로봇은 인간보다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이는 인건비 절감과 작업 효율성 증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로봇은 스물네 시간 무중단 작업이 가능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제적 이점은 기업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하며 이에 따라 로봇 기술에 대한 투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의 경우 최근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엔비디아, 아마존, 인텔 등으로부터 육억 칠천오백만 달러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로봇 기술의 시장 잠재력과 기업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향후 몇 년간 에이아이 로봇 기술의 발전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제조업, 물류, 서비스업 등에서의 로봇 활용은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을 통해 기업 경쟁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노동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므로 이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게 되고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